아니고 이 사연판을 읽다가 가족을 찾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빠하고 이렇게 헤어져서 삼십삼 년
어떤 노래였나요, 그때?
그때 저도 오빠 생각이 났거든요.
아,
<laughs> 저도 오빠를 잃고 전혀 오빠 소식을 모르는 상태, 전쟁 때. 그래서
아 그럼 선생님께서도 이산가족이신 거예요?
네, 네. 이산 가족인데 음, 이산 가족이란 말을 방송 끝날 때까지 하지 않았어요.
음,
왜냐하면 저하고 같이 진행하시던 유철종 선생님도 이산 가족이세요. 이분도 어머니하고만 두 분이 내려오신 거거든요.
음,
그런데 저희가 방송 진행 중에 저희도 이산 가족입니다, 이 말씀을 드리면 아무래도 저희들 자세가 흐트러질 것 같더라고요. 너무 감정에 쏠릴 것 같고. 그래서 끝까지 이산가족 밝히지 말자라고 했었는데 어, 어쩔 수 없이 방송 마지막 날에 어, 저절로 나오더라고요. 저희도 이산가족이었습니다 라는 말씀이 나왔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허현철, 허연옥 남매 이 방송하는 날 울면서 그 후로는 걸핏하면 눈물이 나는 거예요.
예, 음. 야, 진짜 그 감정을 이루 헤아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네.
본인도, 우리 선생님도 이산가족이고 심지어 다른 진행자 선배님도 이산가족인 상태에서 그걸 밝히지 않고, 근데 본인의 가족을 찾고 싶은 심정은 똑같을 거 아닙니까?
네네. 네. 네네.
좀 어떤 심정으로 이렇게 좀 방송을 하셨는지도 진짜 굉장히 궁금하네요.
아마도 지금 생각하면 그렇게 많은 나이 아닌데 그래도 큰 대과 없이 방송을 진행할 수 있었던 거, 그다음에 어, 온 국민이 하나로 뭉칠 수 있게 전체적인 흐름을 이끌어갈 수 있었던 것도 제 마음속에 이 또아리 틀고 있던 이산가족의 아픔의 자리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들 마음에 같이 하나라도 더 보듬고 안아드리면서 진행했던 것이 일체감을 갖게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방송이 진행되는 그 백삼십팔 일 동안 그 오빠를 혹시 찾아보셨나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의 오빠를 찾으셔야 되죠.
그렇죠. 저도 사연판 들고 서 있고 싶었었어요.
네.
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개인적인 얘기는 할 수도 없었지만, 음, 제가 세 살 때였고 오빠가 열여덟 살 때 학도병으로 끌려가신 거예요. 육이오 전쟁 때.
아, 학도병.
네네.
예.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소식이 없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전사 통지서가 오지도 않았어요.
음.
그래서 나중에는 부모님한테 이제는 사망신고 내시죠 했는데, 부모님이 사망신고를 안 내고 끝까지 기다리셨던 것은 사망신고 내면 다 끝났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끝까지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언젠가 나타나겠거니 하고선 기다리셨는데, 제가 이제 오빠를 이천 년도에 만났어요. 오십 년 만에 만났는데 어머님은 사 년 전에 돌아가신 거예요. 조금만, 그러니까 조금만 더 사셨으면, 음, 만나셨을 텐데 이천 년도에 남북 이산가족 상봉 일 차 상봉이 있었어요.
만나기 사 년 전에 돌아가셨다고. 그러게.
남북 정상회담 후에 칠월 십칠일 제헌절에 방송 자막으로 평양에서 오빠가 우리 가족을 찾는다는 자막이 뜬 거예요. 부모님 성함, 우리 다섯 자매 이름이 쭉 나니까 저는 제헌절에 집에서 쉬고 있었거든요.
오. 예.
책 보고 누워있는데 언니가 전화가 온 거예요. 빨리 케이비에스 텔레 보라는 거예요.
응.
왜? 지금 오빠가 우리 찾고 있다는 거예요.
오.
보니까 진짜 그게 나오는 거예요. 누워있다가 그냥 입은 채로 케이비에스 달려간 거예요.
야.
확인하고 적십자사로 달려간 거예요. 오빠의 그 명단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팔월 십오일에 코엑스에서 상봉 장면이 일어나는 거예요. 저희 가족은 아무래도 이제 제가 이산가족 방송을 천구백팔십삼 년에 진행했던 아나운서니까 전 세계 언론들도 국내 방송도 전부 저희 쪽은 누군가 하고서 카메라가 집중돼 있는데 그 틈 사이로 오빠가 걸어오는 게 보여요. 걸어오시는데 아빠가 걸어오시는 거예요.
몇, 이게 몇십 년 만에 만나신 거죠? 그러니까 진짜.
오십 년 만에.
오십 년 만에.
한 시간이면 왔다 갔다 하는 이, 이걸 누가 딱 잘라놓고 오십 년 동안 못 가게 했단 말이야.
왜냐면 제가 세 살 때니까 저는 오빠 얼굴도 기억 못하죠. 근데 아빠가 육십팔 세에 돌아가셨잖아요.
아.
육십팔 세가 된 오빠가 걸어오는데 아빠가 걸어오시는 거예요.
야, 닮으셨겠지.
똑같으신 거예요.
어.
그리고 앉아서 끌어안고 하는데 어, 이거 정말 이게 어떻게 꿈인가. 돌아가셨겠거니 이제는 포기하고 있던 사이에 나타나신 거예요.
음.
살아서. 그리고 이제 딱 만난 게 오십 년 만에 만남이 삼 박 사 일로 끝났어요.
그렇게 짧게 만나신 거예요.
짧게 만났는데 딱 한 번만 가족끼리 만나는 시간을 줬어요. 모두가 전체가 만나 삼 박 사 일 동안 하루에 한 번씩 만났어요. 만나는 것도 두세 시간도 안 돼요. 짧아요. 그리고 본인들의 숙소로, 방문단의 숙소로, 우리는 또 우리들의 숙소로. 우리
아, 그러니까 하루 종일 같이 있는 삼 박 사 일이 아니고 하루에 두 시간 정도만 허락이 되는 거예요?
네네. 두세 시간만 만나고. 그리고 딱 한 번 가족끼리 따로 만나는 시간을 주었어요.
어. 예.
그런데 저희는 또 오빠가 그쪽에서 인민배우가 하니까 평양 조선방송에서 계속 카메라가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유롭게 움직이지도 못하는 거예요.
음. 그러네요.
그런데 이제 그들이 잠깐 시간을 주니까 오빠가 호텔 안에서 딱 천장을 보시더니 저게 뭐냐고. 스프링클러를 보고 그게 우리들 얘기하는 게 녹음하는 건 줄 알고, 아니다, 이건 여기가 불이 나, 화재 났을 때 바로 물이 떨어지는 거다 하더니 그때 바로 오빠가 눈물을 지으시더라고요.
음. 아. 아.
왜냐하면 오빠가 삼남매를 두셨는데, 근데 아들 하나가 평양의 의과대학의 수재로 졸업을 했는데 친구들하고 자랑한다고 대동강에 놀러 갔다가 수영하다가 거기서 익사를 했어요.
예.
근데 그 얘기를 그냥 다 하시면서 그냥 우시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눈을 감고 하시는 말씀이, 내가 열여덟 살에 부모님 곁을 떠나서 나를 잃고 나서 부모님이 얼마나 힘드셨을까 생각하니까 그때 둘째를 잃고 나서 내가 그때 그걸 느꼈다. 그때 우리 어머니가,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나를 찾으셨을까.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바로 또 금방 또 웃으시면서 기다려라. 이 년 후면 통일한다.
음.
음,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근데 생각을 해봐. 진짜 우리의 원인이 아니라 다른 어떤 이유인지도 모르게 생이별을 하고 오십 년 만에 다시 만난다. 이건 정말 상상할 수 없잖아요. 그죠?
정말 말로 어떻게 표현이 안 되네요.
네. 하, 정말. 그러니까 지금
질문했습니다.
네네.
동생한테 잘해야 돼. 예.
그때 당시 헤어지면서 어떤 얘기를 나누셨을까요? 그리고 또 지금은 안녕하신가요? 오빠분이?
어, 헤어지면서 오빠는 아주 정말 자신감 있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가면서 마-, 나중에 하시는 말씀이 이제 버스에서 오빠가 타고 헤어져서 가는데 뭐 뭐라고 드릴 말씀, 이제 이후에 또 만날 수가 있을까, 이게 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빠는 자신감 있게 또 온다고 생각하셨어요.
음.
기다리라고 하고 가셨거든요. 그리고 다시 지금 이십 년이 넘는 세월이 훌쩍 지나갔는데, 어, 물론 다른 이산가족에 비하면 저는 그래도 생사를 알았고 한번 만났기 때문에 정말 행운이지만 또 한 번의 이산이잖아요. 제 이산이기 때문에 오빠 생일이 음력으로 오월 십오일인데, 어, 오빠를 만났을 때가 육십팔 세였기 때문에 칠십 세 되던 해는 더 힘이 들더라고요.
음.
왜냐면 우린 칠순잔치 크게 해드리잖아요. 전화로도 해서 오빠 어떻게 칠순잔치 하셨어요? 어떻게 누구누구 왔어요?
음, 음.
그리고 어떻게 건강은 하세요? 물어볼 수가 없잖아요.
전화도 안 되죠.
전화도 안 되죠.
예, 뭐 편지도 안 되는.
편지도 안 되죠.
음. 그래서 더욱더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실은 이제 이산가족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점점 어르신이 돼가고 점점 이제 나이가 들어가시니까 시간은 계속해서 지나가고, 이게 아까 뭐 그 오빠분이 말씀하셨듯이 뭐 야 이제 뭐 이 년 뒤면 통일이 된다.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
근데 그러고도 벌써 지금 수십 년이 지났거든요.
그러니까요. 네네. 아까 처음에, 음, 처음에 시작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정말 시간이 없거든요. 이산가족 신청자 십삼만 삼천육백 명이 좀 넘으세요. 그런데 거의 다 고령이세요.
음.
그러다 보니까 현재 사망자가 구만 천오백여 명이 되세요.
한 달에 평균 삼백 분 내지 사백 분이 세상을 뜨세요.
결국 못 만나고 먼저 세상을
못 만나고 뜨시는 거예요. 눈 못 감고 가시는 거예요. 눈을 못 감고 떠나시는 거예요. 얼마나 헤어진 가족을 만나고 싶으시겠어요? 얼마나 정말 고향에 가고 싶으시겠어요? 그런데 이산가족 일 세대가 다 돌아가시면 다음 세대는 연결고리가 없잖아요.
그러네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어떤 일을 해야 될까? 그것도 시급하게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될까? 진지하게 고민을 하고 행동할 때가 아닌가 싶어서 저에게도 아직 풀지 못한 매듭이고 숙제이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또 발빠르게 조사를 좀 해봤습니다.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난해 통일부가요, 이산가족의 날을 국가기념일로 지정 추진 계획을 발표하고 올해 삼월 국회에 남북 이산가족 생사 확인 및 교류 촉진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통과가 됨에 따라서 올해 처음 국가기념일로 지정이 됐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 이산가족 기념일이 언제가 좋겠냐라고 이제 설문을 진행했는데 많은 분들이 추석을 떠올린 거예요.
음.
예. 추석 이 명절엔 모두 한 가족이 모이는 날이니까 우리가 가야 할 시간도 필요하고 해서 추석 전전날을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양력으로는 구월 이십칠일이 되는 거고 이 첫 기념일인 만큼 정말 이산가족의 아픔, 의미를 되새기는 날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역시 제가 참 예뻐하는 후배 아나운서답게 깔끔하게 잘 조사를 해오셨습니다. 정리를 하셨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 모든 국민이 이렇게 이산가족의 날도 기념일로 정해졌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사십 년 전에 이산가족 방송을 통해서 아, 전쟁의 아픔이 이렇게 개개인한테 큰 상처를 안겨주는구나. 그리고 또 특히나 이산가족의 한 사람으로서 또 이산가족을 위해서 위로의 방송을 백삼십팔 일 동안 진행했던 아나운서로서 그 이산가족들에게 위안의 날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평소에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고맙겠다는 말씀으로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멋진 강연 해주신 우리 선생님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